농경지로 둘러싸인 전원주택입니다. 그렇다고 완전 외져 있는 것은 아니고 차로 4분대 면내가 매우 가까이 있어 생활권이 좋아 살기 좋은데요. 앞마당과 집 상태 관리가 좋아 몸만 들어와서 살면 될 듯 합니다. 차로 앞마당까지 들어와서 차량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복잡한 권리관계도 없고 따로 물어줄 돈도 없어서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좋은 물건인데요. 다만 현재 사람이 살고 있어서 명도만 하면 되는 물건입니다. 싸고 좋은 집 빠르게 받아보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진입로부터 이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진입로는 이렇게 주도로에서요. 그 다음에 이제 농경지를 따라서 2m 정도 되는 도로를 따라가다 보면 아스팔트도 있고 콘크리트로도 있는데요. 도로가 바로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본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대략 한 2m 정도 되는 콘크리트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본 것처럼 앞마당까지 차가 저 흰색 대문 있죠? 열면은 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인데요. 지금 여기가 약간 이제 색이 좀 바래지고 홈통을 달았는데도 불구하고 저기 외벽 쪽에 좀 누수가 물이 좀 새갖고 그 외벽 쪽 색감이 좀 탁해지고 어두운 그런 감이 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저기 보이는 것처럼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LPG 가스통을 저렇게 달아놨네요. 그래서 이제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니까 조금 연료비 부담은 조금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저렇게 한 절반 정도가 자갈로 깔려 있고요. 그리고 본체를 받치고 있는 땅은 앞마당에 이제 잔디를 좀 깔아놔서 생활하기 좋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옆집하고 그 다음에 옆에 그 땅하고 경계면도 확실하게 구획이 잘 돼 있고요. 근데 이제 이거 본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사건 번호가 하나인데 물건 번호가 여러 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건물을 받치고 있는 땅 한 필지하고 건물하고 이제 매각 대상이고 이 영상에서 다루는데요. 다른 물건 번호, 그러니까 2번 같은 경우는 저 뒤편에, 그러니까 이제 본건 건물하고 이어지는 그 뒤편에 이제 전도 매각 대상이긴 한데, 굳이 거기는 이제 낙찰 안 받아도 요 집만 난 사겠다 하시면은 이 영상 보고 이제 분석을 해드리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2017년 승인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은 지 한 8년 차 정도 되는 건물이고, 거의 이제 단층인데 저기 앞에만 이제 2층으로 올라져 있고, 그리고 보는 것처럼 건물이며 앞마당이며 그 상태, 관리 상태가 너무나 깔끔합니다. 물론 이제 지금 살고 있는 분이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그래서 몸만 들어와서, 그러니까 추가 비용 없이. 다만 이제 요거를 좀 지켜봐야 됩니다. 바로 요거는 1회차 유찰이 됐다가요, 한 번 더 그 이제 매각이 진행이 되려는 찰나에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재진행 가능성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현장을 살펴봤고요. 본건 땅에 대한 필지는 여기 이제 한 필지입니다. 지목은 이제 대지고요. 나머지는 좀 더 본건 땅은 이제 이렇게 경계면이 잘 돼 있죠. 그래서 건물은 이렇게 하나 있고 땅은 한 필지입니다. 건물도 하나. 그리고 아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 나머지 이렇게 크게 구획이 돼 있잖아요. 여기는 또 물건 번호가 또 달라요. 그렇죠? 요건 또 다르고. 그래서 일단 이제 저는 이제 요것만 다룰 텐데 관심 있는 분들은 여튼 제가 이제 사건 번호 알려드리니까 요것도 관심 있다고 하면은 이 그 논 있죠. 그 전이랑 여기 텃밭도 굉장히 좀 크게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좀 더 가까이서 그 찍어서 이제 그 현장 위에서 보면요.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땅에 대한 경계면도 확실히 구획으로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한 2m, 여기가 콘크리트, 시멘트로 포장이 잘 돼 있고요. 차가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대략 한 절반 정도 좀 크게 기어져 있는데 여기가 이제 자갈로 깔려 있고 여기는 이제 그 앞마당으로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도 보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2017년 승인 건물이에요. 그래서 뭐 탈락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다. 그래서 컨디션이 좋아서 추가로 뭐 수리하거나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땅은 한 필지고요. 농림지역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그 땅이 199평, 대략 한 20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공시지가가 31만원, 그 다음에 88만원, 감정이 88만원 적었고 총 그 감정이 땅값만 1억 7천, 나머지는 이제 1층하고 2층 주택인데요. 예, 목구조 싱글 지붕입니다. 그래서 23평, 7평 해서 건물은 총 30평 정도 됩니다. 이 가추 뭐 지붕은 4평 정도인데 여튼 본체는 30평 정도. 그래서 총 감정이 2억 9천, 대략 3억 정도 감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냐? 지금 한번 이 동네는 30%씩 떨어집니다. 그래서 한번 떨어져 갖고 2억 9천이 지금 2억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여기서 한 번 더 좀 더 떨어질 것 같아요. 한 번 더 떨어지면은 거의 이제 1억 4천에서 5억, 1억 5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주의할 거는 여기가 변경입니다. 그래서 변경된 거는 이제 여기서 취하, 기각, 뭐 정지, 뭐 이타 같은 어떤 상황이 발생해서 여러 가지로 방향이 정해질 것 같은데, 제 생각으로는 이제 여기서 대부분 변경됐다가 다시 재매각이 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한번 챙겨 보시는 게, 미리미리 챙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물건번호 2번이죠. 그죠? 그래서 물건번호별로 그 인접필지에 대한 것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본건이 여기죠. 그래서 여기가 2번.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위성지도에서 드론에서 봤을 때 여기가 1번입니다. 아마 지목이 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은 요것만 이제 해당 영상에서는 좀 설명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평면들 보면 1층이고요. 여기가 2층인데 딱히 뭐 방 개수나 이런 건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략 한 30평 정도 되면은 1, 2층 다 합해서 방이 최소 3개 정도 나오고 화장실이 2개나 이제 많게는 3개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평수도 3, 4인 식구 머무르기에도 괜찮은 평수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죠. 말소 기준일이 2017년 6월 30일인데요. 요거보다 선순위면 인수, 후순위면 말소인데 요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낙찰받고 물어줄 것은 없습니다. 자, 요런 게 이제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도 괜찮죠. 물론 이제 제 생각에는 지금 그 임대인이, 그러니까 임대인이 아니라 주인이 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위에서 보면은 관리가 꽤나 잘 돼 있단 말이죠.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지금 여기 차도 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집주인만 좀 명도를 하면 큰 부담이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보면 낮은 가격 순으로 해서 보면요, 여기가 뭐 10년 이내 이렇게 돼 있는데 땅도 대략 한 150평, 본건이랑 좀 비슷하죠. 근데 이제 여기에 9,500에서 9,800. 근데 뭐 없네요. 그죠? 사진이라 좀 비교해 볼 만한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리고 얘는 또 매매가 1억이 나왔는데 얘도 평수가 좀 크네요. 이거 본건보다도 한 250평 정도 돼요. 본건 한 150평 정도 되죠. 땅이 25년 이상 좀 오래됐습니다. 근데도 1억이다. 물론 이제 그 완벽한 비교는 안 됩니다. 본건은 이제 지은 지 8년 차고 거의 좀 새 거에 좀 가깝죠. 땅이 150평이 아니라 대략 한 200평 정도 돼요. 그러니까는 요것도 평수가 좀 큰데 1억이다. 그죠? 그래서 이거보다도 좀 싸야지. 지금 보면은 2억이죠. 2억 9천에서. 그래서 2억대보다도 한 번 더 깨져서 1억대 돼야지 사람들이 좀 관심 있게 좀 보지 않을까, 지금보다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챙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보면은 여기는 게다가 아까 여기 주출입문이 여기 있었죠. 그리고 현관이 이렇게 있어서 이쪽이 남쪽이고요, 이쪽이 동쪽입니다. 그래서 남향으로 햇빛이 사계절 내내 잘 들어오는 집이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 전부 다 이제 그 아까 드론에서 본 것처럼 대부분 농경지죠. 논밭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얘가 2번, 나머지 얘가 물건번호 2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가기엔 좀 멀긴 합니다. 이게 이제 주도로긴 하거든요. 여기 버스 정류장 본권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한 9분 정도 걸어서 9분, 뭐 500m 정도 됩니다. 차로는 뭐 금방 가지만, 근데 면내가 굉장히 가까워요. 본권이 여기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아까 주도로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었죠. 여기 가면은 여기가 면내예요. 그래서 뭐 하나로마트, 은행, 보건소, 우체국 등등 주유소도 있고, 면내가 한 4분대니까 생활권이 좀 괜찮은 편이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여기가 점선으로 돼 있죠. 여기가 이제 무슨 택지개발지구로 지정이 돼서 이렇게 이제 개발 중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땅값이 오르면 얘도 미칠 영향이 크죠. 물론 여기가 다 농경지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에 이제 핵폭탄이 터지면 이쪽으로 이제 가듯이 이쪽도 이제 영향이 좀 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제 이것만 보고 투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낙동강으로 좀 흐르고 있고, 그래서 어떤 이제 바로 앞에 그 좀 나가면은 낙동강이 흐르고 있다. 그리고 시내는 좀 먼 편입니다. 여기가 본권인데요. 지금 오히려 지금 여기 안동시청이 좀 멀고요. 여기 보시면 안동역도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중앙고속도로 이 서안동 IC도 있어요. 그래서 여튼 본권에서 이 시청까지 가는 거는 한 37분. 그리고 키로수 따지면 27km 정도, 좀 꽤나 멀죠. 그래서 오히려 시내보다 이 도청이 좀 더 근거리 번화가거든요. 그래서 도청이 아까 그 면내에서 한 4분이니까 여기가 한 6, 7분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생활권이 좀 잘 갖춰져 있으니까 여기를 이용하면은, 물론 이제 주변이 농경지긴 한데 완전히 외떨어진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조용히, 텃세 없이 조용히 살 수가 있다. 본권이고요. 그래서 위로는 예천, 영주가 있고 문경이 있고요. 상주, 그 다음에 아래쪽 군위, 의성, 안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본 것처럼 기차역이 아까 이쪽 안동시청까지 가는데 기차역이 있었고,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가 하나 있었죠. 이 서안동 IC가 이쪽에 있었습니다. 이쪽에 있었나? 그래서 여기랑 어떤 그 고속도로 IC랑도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시골 살면서 외곽으로 빠지기에도 괜찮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지금 요거는 가장 큰 이슈 사항이 변경된 겁니다. 그래서 추후 매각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요거 챙겨봐야 될 거고, 두 번째로는 임차인 문제가 없다. 낙찰받고 물어줄 돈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쉽게 이제 접근이 가능하고, 다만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의 명도만 하면 돼요. 그죠? 이제 명도는 어차피 나가라고 하면 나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사정이 있겠죠, 이 집주인마다. 그래서 시간을 달라, 아니면 좀 돈을 달라 그러면 주면 됩니다. 상식선에서 뭐 나가는데 뭐 1,000만 원 주세요 그러면은 안 된다고 해야겠죠. 보통 이사비가 한 50에서 많이 줘야 한 200이거든요. 이 200은 이 강제집행 했을 때의 비용이에요. 그죠? 200 초과하는 거는 그냥 강제집행 200 주고 강제집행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알려주면은 아, 200밖에 못 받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이것도 우리가 선처해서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잘 얘기하면은 단돈 50만 원도 고맙다고 하고 이사비 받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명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남향집에다가 햇빛이 잘 들어오죠. 그리고 2017년 승인 건물이라 지은 지 뭐 새 거죠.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그러니까 이제 그 시골집이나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싸면은 여기는 거의 신축급이에요. 1억대까지 떨어지면. 근데 이제 시골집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수리 부담이 사실 있죠. 그래서 싸게 샀더라도 수리 뭐 하면 1억이 훌쩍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런 거 좀 머리 아파서 싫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좋은 선택지가 아닌가 싶어요. 실거주도 괜찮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